이 대형 낚시 태클 상자는 다양한 낚시 도구들을 효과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다기능 제품입니다. 넉넉한 용량과 스탠드 형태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막대 홀더와 컵홀더가 함께 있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고품질 플라스틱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바다 낚시와 같은 다양한 환경에서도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하드 낚시 저장 시스템으로서 낚시 도구들의 손상을 방지하고 빠른 수납과 꺼내기가 용이하여 낚시 활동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. 접이식 다리나 등받이 없이도 견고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실용적인 디자인 덕분에 초보자부터 숙련된 낚시꾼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F eight 핸드 헬드 삼 축 짐벌 전화 홀더는 Xiaomi, 아이폰 등 칠 인치 이하 스마트폰에 최적화된 흔들림 방지 비디오 안정기입니다. 수직 촬영이 가능하며 삼백이십 도 틸트와 패닝, 백팔십 도 롤링 각도를 지원해 부드러운 촬영을 돕습니다. 블루투스 통신으로 간편한 조작이 가능하며 별도의 앱 설정 없이도 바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휴대가 간편한 컴팩트한 디자인과 사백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촬영에도 부담이 적습니다. 실제 사용자 리뷰에서는 초기 불량 없이 빠른 배송과 뛰어난 품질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.